안녕하세요. 꽤 괜찮은 남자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오늘은 8월 30일입니다. 올여름같이 무더위가 심하고 또 열대야가 심했던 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연식이 좀 됐기 때문에 어렸을 적에 이맘때쯤 되면은 원두막에 올라가 가지고 참외밭에서 방학 숙제하던 생각이 납니다. 그 시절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가지고 개울가에서 금모래밭을 하면서 치라고 했죠. 치라고 하는 거야. 치라고 하는 거야. 그걸 갖다가 둥그런 거 물고기 잡고 송사리, 붕어, 또 미꾸라지, 또 모래무지 잡던 한여름의 추억이 생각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이 8월 30일, 어제가 8월 29일이잖아요. 혹시 8월 29일이 무슨 날인지 기억하시는 분 아마 요즘에 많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 그 TV배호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그래도 조금 유식하신 분이 많고 또 국사를 기억하시는 분이 많고 또 한층 교양이 넘치는 TV 방송이라서 구독자도 꽤 괜찮은 구독자인 줄 압니다. 국치일 1910년 8월 29일 데라우치 일본 놈과 이완용과 8월 22일 한일 합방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럼으로써 공표는 8월 29일 공표를 해가지고 대한민국, 대한제국의 국권은 일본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초대 조선 총독 1호가 데라우치 총독입니다. 이완용, <clears throat> 제가 미리 이제 이미지를 올려놨지만 우리 을사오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당시에 가장 나섰던 사람이 이완용입니다. 자, 그런 그 고종께서 518년, 조선이 518년의 긴 역사를 가졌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렇게 긴 역사를 가진 국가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요, 4대 강국이 바로 주위에 있으면서도 그래도 끈질기게 나라를 이어온 위대한 민족입니다. 또 요 근래에도 많이 또 회자되지만 전 세계에서 이렇게 4대 강국이 있는 속에서 끈질기게 자기 국권을 유지하고 있었던 조선이 518년 동안 있었다는 것은 참 대단한 민족이라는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종이 만국 박람회에 우리 그 밀사를 보내고 뭐 몸부림치고 뭐 그랬지만 결국은 이완용과 데라우치의 그 한일 합방 조약, 우리는 조약이라고 안 그러고요. 요즘에 학자들이 말하기를 국권 피탈, 한일 합방 늑약 또는 경술 국치 등으로 호칭을 합니다. 그게 이제 그 한일 합방이 무효라는 이야기도 이제 나오고 그러는데 벌써 역사는 흘렀고 또 시대는 바뀌었으니까 그냥 인정할 건 인정하고, 또 이런다면 또 나보고 또 친일파라고 또 어떤 사람이 들어 댓글 달고 또 난리 부르스를 치겠지만 그거는 아니죠. <clears throat> 요즘에 일본이 그렇게 위대하고 뭐 그냥 이 진주만 하와이를 공격해가지고 미국과 싸움을 벌리고 또 그 콰이강의 다리에서 영화를 보셨겠지만 영국과의 전투도 벌리고 네덜란드, 인도네시아에서 네덜란드와도 화란과 전투를 벌리고 뭐 이런 일본이 찌그러져 가지고 지금은 우리 대한민국 밑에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폐가 있지만, 지금 2023년도 국민 총소득으로 따져보니까 일본이 <clears throat> 우리나라보다 401달러가 작아요. 대한민국이 36,194달러, 일본은 35,793달러, 401달러가 우리가 앞서갔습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 210개 나라 중에 인구 5천만이 넘는 국가 중에서 우리가 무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속하는 위대한 나라가 됐습니다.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죠. 5천만이 넘는 나라 중에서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넘는 나라는 미국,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태리뿐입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에요. 물론 싱가포르나 뭐 무슨 저 작은 소국 있잖아요. 중동에. 그런 나라에서는 <clears throat> 국민소득이 6만 달러 뭐 어쩌고 하지만 또 노르웨이나 스웨덴 같은 나라는 8만 달러, 스위스 같은 나라는 5천만이 안 되잖아요. 그런 나라는 9만 달러 국민소득이. 그런데 5천만이 넘는 나라 중에서 우리가 6등을 한 참 대단히 위대한 나라가 됐습니다. 일제 36년 동안 데라우치 총독이 대한민국을 점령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꽁꽁 묶어놓고 한국말을 사용 못하게 하고 일본어를 이름을 바뀌게 만들고 또 거리에 모든 일본식 이름으로 거리를 만들고 또 심지어 정신대니 또 일본군으로 끌고 가가지고 저 남양군도에서 죽고 나간 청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저 중국 남양군도에서 우리나라 여성들이 정신대에 끌려가가지고 당한 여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능욕당한 일본, 아주 못된 것이에요. 아직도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우기죠. 우리는 그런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미리 제가 이미지를 올려놨지만 우리 서울 곳곳에 일본어 간판이 즐비합니다. 그런 속에서 들어가가지고 일본 술을 마시고 일본 노래를 듣고 그런 몰지각한 인간들이 많습니다. 이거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됩니다. 우리가 일제 36년 동안 우리 조선민족이 얼마나 수난을 당하고 광복군들이 얼마나 죽어나갔으며 일제 압박에 나라가 얼마나 피폐됐는가를 여러분도 다 아시죠? 교과서에 많이 배워서. 그런데 아직도 독도는 자기 땅이라고 우기고 앉았습니다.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자, 우리 국민 여러분, 지금이라도 안 늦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국치일을 잊으면 안 됩니다. 국치일? 그게 뭔데? 무슨 국수 종류야? 이건 안 되죠. 나라를 빼앗긴 민족의 서름, 나라를 빼앗겨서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핍박을 당했습니까? 조선 왕조 518년 동안 끊어오던 위대한 민족이 고종, 순종에 이어서 이 나라가 끝이 났습니다. 영친왕은 일본에 끌려가가지고 일본군 중령까지 됐었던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영친왕을 일본으로 데려간 그 참 두목이잖아요. 마침 할빈역에서 안중근 의사에 의해서 사망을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민족이 얼마나 강인하고 또 얼마나 위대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1930년대 중국을 침략한 일본군, 당시 9억인가 8억이나 되는 그 중국인들이 일본에 항거하는 우리나라 독립투사처럼 그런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항구공원에서 상하이 항구공원에 제가 이제 그 현장에도 가보긴 했지만 한국공원에서 우리 윤봉길 의사가 일본군 참 독립기념일을 위하여 무대에서 올라서는 순간 거사를 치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 넓은 땅 중국 인민들이 남징 30만 학살 어쩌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그 안중근이나 윤봉길 같은 그 위대한 독립투사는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걸 보면 우리 민족이 얼마나 위대하고 강인하고 똑똑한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2024년 8월 30일 우리 대한민국이 일본의 국민소득 35,793달러보다도 더 많은 36,194달러가 됐다는 것을 여러분께 소식을 전하고, 지금 대한민국이 일본보다 앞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K-팝이 전 세계 젊은이들을 휘어잡고 있으며, K-푸드, 한국 음식이 전 세계 요리사들에게 칭찬을 받고 전 세계 미식가들에게 한국 음식 먹기를 소원하고, 또 K-패션, K-드라마, K-무비, K가 지금 지구촌을 휩쓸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에 우러 전쟁이라고 그러죠. 우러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여기에서도 얼마나 방위산업이 중요한가를 아시다시피 폴란드에서도 한국 무기를 사가고, 유럽에서도 한국 무기를 사가고, 중동에서도 마찬가지고 K 방위산업이 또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데라우치 같은 나쁜 놈이 나타나면 안 되겠고요. 우리나라의 이완용 같이 간신이 다시는 나타나도 안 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국치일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이 나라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우리 자손 대대로 물려주고 영원 불멸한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댓글로 칭찬 좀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